인생곡 미션 김다현 양의 미스트롯 마지막 경연 무대가 끝났습니다. 공정한 심사를 위해서 마스터분들 점수를 주시겠습니다.
노래가 이제 멜로디는 해낼 수 있는데 가사가 다현이가 부를 때 조금 어렵겠다. 선장님이 듣고 계실 텐데 아버지 가시고 나서라는 가사가 나와서 얼마나 놀라셨을까, 아버님이 듣고 계시다가.
멀쩡히 계신데.
아이, 가시면 안 되죠. 오래 계셔야죠. 예.
정말 고생 많이 했고 다현 양은 처음 예선 때, 백인 예선 때 어, 제가 얘기한 거 기억나죠? 어, 어, 오늘 무대를 보면서 아, 음악적으로 욕심도 많고 공부를 참 많이 하는구나. 그 생각. 어, 그 전에는 항상 반키가 높게 부르는 것 같다. 좀 낮췄으면 좋겠다. 이런 얘기를 했는데 그
맞아, 열세 살에 저렇게 노래를 컨트롤할 수 있다는 게 경이롭다.
그럼.
생각을 든 게 그 짧은 시간 안에 소리가 많이 달라졌어요. 는 어느 성인보다도 더 뭐 굵으면 굵다고 할 만큼 소리가 풍부해졌고 최고인 트로트 가수 될 것 같습니다. 다현 양 너무너무 고생했어요.
김다현 양의 마스터 최고점과 최저점을 가장 높은 점수 또 가장 낮은 점수 몇 점씩 받았을까요?
나오겠는데.
몇 점입니까?
최저가 높다, 최저가. 어.
은가은 씨와 비교하면 최고 점수에서는 이 점이 부족하지만 응원의 박수를 부탁드립니다. 그동안 고생 많았습니다. 수고했어요.